하여튼 예쁘다. 여기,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어, 주상절리.
국화 종류 아니야? 에이, 이런 건 맨 처음이야.
자, 주상절리 가려고 들어오는 데입니다. 돌들 봐라. 이거 제주도의 화산석. 화강암이가. 응. 어, 이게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다.
꽃을 일부러 심었나?
아, 이런 데도.
화장실 갔는데.
이렇게. 결국 주상절리를 내가 와보게 되는구나. <laughs> 학교 때는 여기 내려오기 싫어가 못 오고, 그 다음에는 개별적으로 여행 올 때는 이쪽 코스는 중문관광단, 옛날에 제일 처음에 오자마자 반개, 반개 그거 뭐 용바인가? 그걸 제일 먼저 봤거든요. 그렇게 본 요즘 그 코스가.
좋네.
아. 아니, 저, 저 병풍처럼 돈, 자, 잠깐만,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자, 어우, 다리야. 자, 여기가 주상절리가 있는 바닷가. 바다. 어, 저기, 저기 바위도 예쁘네.
이런 데서는 진짜 몰라서 못 봐.
어. 옛날에 용두암이라고 그 비행, 비행기 내리면 바로 근처에 있었는데 요즘 거기는 이제 관광지도 아닌가 보네. 안 데리고 가네. 아,
여기에요. 어디로 가세요? 일로 와요.
음.
자, 일로 오세요.
아, 저기, 저기 밑에 바닥이, 바닥이 뭔가를 찍어 놓은 것처럼 그렇다. 오, 오! 가만있어 봐라. 잠깐만.
우리가 열다섯.
어, 나, 내가 조심해야 돼. 이게 영상 찍다가 딴짓 하다가. 어. 아, 주상절리 제발 예쁘다. 예쁘다. 이 주상절리.
아니, 같이 갑시다.
응, 응. 이따가 안경집 가서 좀 달아달라 하면 될 거예요.
아니, 습기가 없다고.
남하고도 얘기하기가 그렇지. 안, 안 나와.
야,
여기는 예쁘다. 이렇게 주상절리. 여기는 여기 주상절리.
소가 다시.
메이오가 뭐더라? 메이오가 아니라였나? 여기 이 야자수 그늘. 여기는 지금 어디나 하와이 왔어. 하와이.
어. 언니 나와면서.
오루 하와이.
언니 엑스트라 나온다고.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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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근데 하와이인데 한국말 다 쓰네. <laughs>
하와이인데.
하와이 왔는데 이 야자수들.
이쪽이 멋있어.
그죠? 너무 예쁘다.
나 여기서 찍고 싶어.
아, 너무 예뻐요. 여기 완전 여기 아 좋다.
혼자
<laughs>
혼자 즐겨.
뭐 대면 다 예쁜데 뭐.
유튜브 내 찍어도
유튜브 저기 찍어. 어, 언니 얼굴 공개해야 되는데. 나한테 찍히면.
그때가 되게 크게 해놔가지고.
자, 하는 거 동영상에 이렇게 해갖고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너무 예뻐. 와.
이쪽으로 가봐요.
와. 두루루루루. 이봐라.
백이 여기 들어가면 돼.
아, 예쁘다. 자, 이쪽에 봐라. 나무들이 이렇게. 지금 오늘 제주도 십이월 십육일인데 날씨가 너무 덥다 지금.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갖고 이쪽은 바다입니다. 저기 바다. 바다. 제주 성산포 바다가 아니고 제주 주상절리 앞 바다.